2025년 9월 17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22편 26절에서 31절입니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저는 장신대 이제 신대원 시험을 한 석 달 정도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예, 그때 이제 저희 집 옆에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 그때 목회하시던 통합 측 목사님이신데, 예, 그 전도사가 또 저희 형수님이셨죠. 예, 저희 형님은 또 이곳에서 교사를 하다가 이제 눈이 맞아가지고 함께 결혼을 했고, 그 이제 목사님이 이제 형님에게 또 형수님한테 장신대는 어려워가지고 뭐 자기 아들도 벌써 한 3수째 한다고 그냥 이번에는 시험차 한번 보라고 이제 그랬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말 듣기 전에는 저도 이제 시험 삼아 한번 보려고 마음 먹었는데 그 말을 듣고 나니까 갑자기 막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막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부터 정말 이 밥 먹고 자는 시간 빼고 저는 그때 이제 호남신학대학교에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거의 뭐 책상에 앉아가지고 도서관 책상에서 일어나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말 그대로 정말 판 거죠. 그렇게 한 주 동안 팠더니 성경 전체를 한번 다 볼 수 있었고, 이렇게 두 주째 또 밑줄 그어가면서 또 외워가면서 공부했더니 이 성경이 점점 점점 이렇게 너덜너덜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세 번째 보기 시작했죠. 이걸 다 외워야 된다. 이걸 전부 다 암기해야 돼. 그렇게 이를 악물고 보는데 갑자기 성경이 그때부터 달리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막 성경 보는데 눈물이 나요. 로마서를 읽는데 막 감동이 되고 눈물이 나고, 그래서 진도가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레위기 제사법, 이게 보면 딱딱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제사 하나하나가 의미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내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그 주님의 사랑, 그러면서 막 또 눈물이 나요. 그러니까 레위기 다음에 또 민수기 막 신명기 넘어가야 되는데 레위기에서 멈춰가지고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그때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 말씀은 공부의 대상이 아니고 나를 회복시키는 성령님의 언어구나. 성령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사랑의 언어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회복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27절에 보니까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서 예배하리니. 이렇게 내용들을 보게 되면 뭐 굶주림이 회복이 되고 또 막 예배가 회복이 되고, 영혼이 망가져 있는데 그런 자들도 다시 일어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죠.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공고함이 있습니다. 인생 자체가 무미건조하고 삶에 감사도 없어요. 심지어 어느 때는요, 뭐 내가 예수 믿는 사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밑바닥까지 경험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마치 굶주려져 가지고 영혼 자체가 피폐한 상태처럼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이런 우리 영혼을 회복시키는 게 뭐냐? 여러 가지 영적인 도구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씀이다라고 하는 게 말씀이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냥 읽는 것이 아니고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도 이렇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26절을 가지고 붙들고 기도한다면 예를 들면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주님, 나를 겸손하게 하셔서 매일매일 영적으로 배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을 찾고 또 부르짖고 찬양하게 하셔서 내 마음과 영혼이 살아나는 복된 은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26절을 내 기도문으로 바꿔가지고 다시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걸 한 번이 아니고 반복해서 묵상하다 보면 또 선포하다 보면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유 이렇게 두 가지가 29절에 보면 나오죠. 29절을 보게 되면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이 두 종류의 사람이 다시 예배를 회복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부자예요. 부자. 부자로 있다 보니까 정신이 온통 물질에 뺏겨 있습니다. 재산이 많으면 좋은 줄 알았는데 재산만큼 괴로운 것입니다. 관리해야 되고 또 막 분리해야 되지 않습니까? 또 이것을 후손들한테 나중에는 잘 이렇게 물려줘야 되는데 잘못 나누게 되면 형제들끼리 칼부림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나온 신조어가 뭐냐면 부자 거지, 부자 거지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어요. 겉으로는 부자인데 마음은 늘 가난한 거죠. 괴롭고. 이런 사람들이 다시 회복합니다. 언제? 내가 가진 물질보다 하나님이 커 보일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진정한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이시니 오직 주님만이 찬양을 받으실지로다. 이런 마음의 고백이 진정한 고백이 될 때 예배가 다시 회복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 이렇게 이제 29절에는 표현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 물질을 이렇게 너무 쪼들리다 보니까 그것에 신경 쓰느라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아도 물질에 얽매이고 돈이 없어도 그것에 얽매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없을 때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합니다. 주님, 제게 재정을 채워주시면, 물질적으로 풍부하게 주시면 그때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예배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할 때가 많죠. 근데 본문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네가 힘들어도 죽을 지경이 돼도 예배를 먼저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회복하겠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 여러분, 우리는요, 근심이 사라지고 걱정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예배 드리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예배를 먼저 드리게 되면 걱정이 사라지고, 찬양을 먼저 하면 근심이 사라지고, 주님께 기도를 먼저 하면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또 여러분 말씀 먼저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하늘의 신령한 복과 오늘 하루 은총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먼저 그 나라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람이 떡으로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두드리라 문이 열릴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게 주신 그 양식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오직 주님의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살겠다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아버지 하나님, 제 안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세상을 하나님 사랑하시고 그 길을 가도록 문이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주님, 하나님, 내가 어떤 상황에서 구할 때는 그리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내가 먼저 주님께 나아가 하나님 하나님 나의 욕심이 너무나도 두려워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나의 입술의 고집들이 하나님 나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길을 내가 먼저 찬송하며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길을 내가 따라갈 때 하나님 거룩하신 성령이 하나님 수 있도록 아버지 내 마음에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